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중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여호수아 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이럴 때는 말씀에 순종하고 저럴 때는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나타난 죄의 열매가 바로 가나안 거민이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지켰거나 과거에 지켰으므로 지금은 한 번쯤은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곳 태국에 와서 계속 놓치지 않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시는 만나와 같은 송일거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때론 말씀을 이 굿모닝 삼 분 꿀송이를 전달받으시고 많은 분들이 너무 고맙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제가 이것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에 저는 이곳 태국에서 매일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아무리 피곤해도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해주심으로 저를 살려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곳에서 너무 힘들 때면 내가 왜 이곳에서 이러고 있나 눈물 나고 또 이방인으로서 서러울 때 이 말씀 묵상 시간이 다시금 이곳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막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삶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을 붙들 때 주께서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우리에게 춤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십니다. 이 은혜가 삶 가운데 덮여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어둠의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요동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의 인생인데 저희들은 무슨 배짱으로 하나님의 말씀 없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나아가는지요. 이 시간 죄악된 모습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떠한 순간에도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평온할 때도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넉넉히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에 드리워진 어둠의 그림자는 속히 물러가게 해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사랑 안에 무너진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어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계속되는 추운 날씨 가운데 힘들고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추위를 잘 이겨내고 삶의 힘든 터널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걸 기억하며 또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망의 권세가 끊어져 버렸음을 기억하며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인도하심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어떠한 상황에 상관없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